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우창동 용흥동 지역구 김만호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백인규 의장님, 김일만 부의장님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창의 융합 혁신으로 지속 가능한 환동해 중심도시 포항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고 계시는 이강덕 시장님과 2천여 공직자 여러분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최근 15만 8,549제곱미터에 달하는 보존산지와 산림보호구역 해제를 전제로 추진하고 있는 골프장 확장 개발 계획이 사실상 골프장 업체의 개발 이익만을 안겨주는 사업자 중심의 도시관리계획을 위반임을 지적하고, 특히 미활용 용지에 대한 골프장의 투자 유치가 아니라 환경 파괴를 유발하면서 기존 18홀 골프장을 27홀로 단순 확장 개발 추진하는 사업에 대한 편의만을 제공하는 도시계획 행정이 될 수 있다는 경각심을 유의하고자 합니다. 최근 9월 확장을 추진 중인 포항시시의 경우 편입 면적 44만 9,058제곱미터 중에 83.2%가 국공유지이며 이 중 자연보호구역과 보존산지가 상당 부분 포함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보호해야 할 산림보호구역과 보존산지가 골프장 확정 사업에 포함된 것은 명백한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포항시에서는 투자유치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이것은 단순한 골프장 확장 개발 사업뿐입니다. 현재 포항지역에 추진 중인 골프장을 살펴보면 A 골프장의 경우 전체 토지 중 99.3%가 사유지이며 B 골프장의 경우 국공유지가 36.5%, 사유지가 63.5%인 반면 포항시시 9월 확장 사업의 경우는 국공유지가 83.2%에 사유지는 16.8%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포항시시 확장 사업은 포항시 송남면 중산리 산 28-1 관광휴양지구를 지구단위 계획구로 결정해 추진하는 사업이지만 지난 2019년 9월 포항시 2025 도시관리계획안에 골프장 확정 사업이 추진되었지만 전략환경 영향평가에서 산림보호구역과 보존산지가 해제되지 않는 상태에서 행위 제한에 저촉된다며 평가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골프장 사업 예정 부지 중 산림보호구역은 18만 4,463제곱미터이며 포항시 소유부지는 17만 5,736제곱미터에 달합니다. 골프장 확장을 위해서는 산림보호구역과 보존산지를 반드시 해제해야 하며, 이는 산림청과 경북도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사항이고, 해제를 위해서는 포항시에서 해제 예정지 공고를 걸쳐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경상북도의 산림청의 승인을 받아 하지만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러한 의혹에도 불구하고 올해 2월 포항시에서 해당 지역의 도시관리 계획안을 무리하게 진행하는 것은 사업자에게 편의를 제공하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대구지방환경청에서도 2019년 원칙을 무시하고 부실한 도시관리계획안에 대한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사업 인허가를 진행한다는 것은 원칙 없는 행정이라 강력히 유감을 표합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86조 7항 및 같은 시행령 96조 2항을 살펴보면 시행자는 사업 대상지의 국공유지를 제외한 토지의 3분의 2 이상을 소유하고 토지 소유자 총수의 2분의 1 이상에 해당하는 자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같은 법 시행령 96조 제2항에 따르면 포항시시의 경우 포항시민의 동의 없이 무리하게 강행 추진될 경우 특정 기업, 특정 업체에 편의를 제공하는 행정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포항시민들은 포항시의 책임 규명을 요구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포항시는 포항시시 확장사업 진행 과정에 제기된 의혹을 해소하고 원점에서 재검토할 것을 주문합니다. 또한 최근 포항지역을 포함한 경북지역 전역에 골프장 개발 붐이 일고 있습니다. 골프 인구의 증가에 따른 불가피한 현상이라고 하나 포항시에서는 환경오염 문제에 대해 보다 철저하게 검증할 것을 주문합니다. 최근 경북의 골프장 99개 사업장에 잔류농약 검사를 실시한 결과 54개소에서 잔류농약이 검출되었고, 문제는 골프장에서 사용하는 잔류농약이 다이아몬드계의 살균 독성이 높아 EPA에서 발암 가능한 물질이 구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골프장은 이러한 환경보전이라는 가치와 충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환경과 함께 가야 합니다. 포항시에서는 현재 포항지역에 운영 중인 골프장에 대한 환경 문제 보다 철저하게 관리하며 신규 건설 중인 골프장에서도 농약 문제를 포함하여 지역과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계획을 모색해 줄 것을 주문하면서 5분 자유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